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권영호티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요즘 최근 들어서 냉각수와 관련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자동차에서 어떤 변화가 올 것을 기대하면서, 그러나 여러분들이 활용해 주지 않는다면 어떤 변화도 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자동차에서 문제점이 있는데 고쳐도 고쳐도 해결이 안 된다, 아, 이런 경우가 있을, 있다면 혹시 이것이 냉각수와 관련된 것은 아닐까, 또는 서모스탯과 관련된 건 아닐까, 아, 라지에타 캡이 잘못돼서 그런 건 아닐까, 뭐 이렇게 지금까지의 생각에서 좀 방향을 바꿔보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어, 시리즈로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올려드렸던 내용입니다. 서머스탯 그리고 라지에타 캡, 어, 냉각수 비중, 이들이 만나서, 어, 트라이앵글을 이룰 때 잘 매칭이 되면 엔진의 온도가 이상적인 온도가 된다. 엔진 오일의 성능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 엔진 오일 성능이 좋아지면요, 여러분들 자동차 정비할 때 흡기 클리닝 많이 하죠. 흡기 클리닝을 안 하거나 최소화시킬 수 있다. 흡기 클리닝을 하면서도 왜 여기가 오염돼요? 라고, 어, 정비사님한테 한 번이라도 질문을 해 보셨다면 그것이 곧 정비사님을 공부하게 하는, 여러분의 자동차에서 불필요한 정비를 하지 않게 되는 방법이다. 이 말씀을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 못했습니다. 시간 관계상. 음, 또 다음 기회에 흡기의 오염은 왜 되는 것인가, 뭐 이런 설명을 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냉각수 시리즈로 쭉 왔어요. 그러다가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뭐냐면 냉각수 비중 조절 후 연비의 변화, 이겁니다. 과연 연비가 얼마나 달라졌길래 라고 하는 거, 어, 이 생각을 좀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자동차에서 연비가 나쁘다 하면, 아, 한 번 정도는 고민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은 보기 드문 자동차 맞습니다. 그 당시에 저한테 왔던 자동차지만 요즘도 자동차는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운행량이 많이 줄기는 했어요. 그러나 지금도 그 자동차를 애호하는 분들이 많이 있다. 그러면 내 차는 그 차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의 자동차는 지금 해설하고자 하는 영상 속 자동차가 아닐지언정 여러분의 자동차도 연비가 달라진다, 이거를 지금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바야흐로입니다. 뭐 몇 년 전인데요. 어, 출고 삼 삼 개월 차량입니다. 이 자동차 연비가 오 킬로미터 이렇게 됩니다. 일 리터를 가지고 오 킬로미터밖에 못하는 자동차입니다. 사용 연료 엘피지입니다. 출고된 삼 개월 된 자동차가 한 달에 가령 이천 킬로미터씩을 주행했다고 해도 육천이 된 거죠. 그러면 삼천 킬로미터 탔어도 구천 킬로미터가 되는 것이고, 천 킬로미터씩 주행하는 자동차라 하면 기껏해야 삼천 킬로미터밖에 안 된 것입니다. 이런 자동차가 무엇 때문에 연비가 나쁘겠습니까? 어느 날 어떤 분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연비 불량이라고 해요. 그러면 뭘 정비하면 되는가 하고 물었어요. 제가 <laughs> 아주 간단하게 답을 했어요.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말했어요. 저걸 해야 해요. 해야 해요. 저게 뭔데요? 라고 물었어요. 그래서 저는 장청소 장비입니다. <laughs> 그게 뭔데요? 또 물었어요. 그래서 냉각장치 클리닝 장비입니다. 다 라고 말했어요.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감이 옵니까? 아, <laughs> 그 연비가 나쁘기는 나쁜데 뭐 자동차를 타고 오신 분한테 제가 할 수 있던 말은 바로 이거밖에 없었어요. 더 이상 뭐 구차하게 설명을 하거나, 아, 뭐 이렇게 주입을 시키려고 하면 여러분들은 처음 간 곳에서 이게 주입식으로 하게 되면 조금 거부반응을 하는 겁니다. 어, 이 사람이 나를 통해서 돈 벌려고 하나? 아, 물론 전 사업하는 사람이에요. 돈을 벌어야죠. 그러니까 당연히 돈을 벌 방법을 택해야 되는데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적극적으로 권하지 않습니다. 그냥 지나가는 말로 던져드립니다. 물론 필요하면 진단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새 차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제가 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저것만 하면 된다라고 단언을 했던 거고요. 그것을 그분은 거부를 했어요. <laughs> 그리고 그냥 쭉 갔어요. 그런데, 어, 이분이 삼 일 후 재방문했어요. 그리고 하는 말 해주세요. 이렇게.
자, 삼 일 후에 다시 와서 그 작업을 해주세요. 그러면 그 사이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아마 알아봤을 거예요. 제가 뭐 어디 가서 알아봤냐라고 묻진 않았어요. 그분들의 자존심도 있을 것이고 또 뭐 그분의 속내를 다 드러내라고 하는 것 같아서 저는 안 묻습니다. 본인들이 말해준지 않는 한 저는 말씀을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장비를 연결했어요. 이 장비에 연결해 놓고, 어, 제가 삼십 분 정도 지났어요. 그런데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 어, 아직도 멀었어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 왜 급하십니까? 급하다면 지금 끝내드리죠. 그런데, 어, 시간을 좀 더 두면 좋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말을 하니까 이분이 가만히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작업을 멈출까요? 아니면 더 할까요? 라고 했더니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놔두고 또다시 시간이 흘러갔어요. 그래서 한 시간이 지났어요. 한 시간 지난 다음에 이분이 또 물었어요. 아직도 멀었습니까? 급하시면 빼드릴게요. 그랬더니 아무 말 안 해요. 그러면 또 놔둬야 되겠죠. 그래서 더 놔뒀어요. 그리고, 어, 삼십 분이 지난 다음에 결국은 뭡니까? 클리닝을 한 시간 반을 한 겁니다. 그 사이에 저는 완-, 간간히 왔다 갔다 하면서 피에취 세팅, 그리고, 어, 냉각수 비중 조절 조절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사이에 자동차는 지금 달라지고 있는 겁니다. 물론 시동을 꺼둔 상태로, 어, 이 작업을 진행하였고요. 이렇게 해서 한 시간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 결국 한 시간 삼십 분 후 장비 철수입니다. 철수. 시동, 시동 걸어서 손님께 건넵니다. 손님, 왈, 차가 조용해졌네요. 예, 당연한 겁니다. 이렇게 하고 출고했어요. 출고. 그리고 삼 일 후 전화가 왔어요. 삼 일 후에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다짜고짜, 다짜고짜 이렇게 제가 이제 제가 제 표현입니다. 그게 뭐예요? 라고 이렇게 물었어요.
왜 그러세요? 마음에 드나요? <laughs> 이렇게 물었더니 연료 탱크가 고장인지 인지 할 정도로 연료 소모가 없어요. 거기 어디세, 어디세요? 강원도입니다. 강원도입니다. 휴가 가신 거군요. 지금처럼 운행 계속 하세요. <laughs> 자, 이렇게 했어요. 다음 날 다시 전화 왔어요. 현재 연비가 십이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했는데 아직도 연료가 남았어요. 자, 이 정도 되면 여러분 믿을만 하겠어요? 안 믿겠죠? <laughs> 안 믿을 거예요. 저, 저도 알아요. 여러분들 제가 거짓말 한다 할 거예요. 근데 이분 지금도 저한테 오세요. <laughs> 아셨죠? 어, 그리고, 음, 이제 남았어요. 그래서 알았어요. 운행 즐겁게, 그리고 여행, 행, 여행 잘 하세요. 전화 끊었습니다. 다시 며칠 후 사무실로 며칠 후 저를 찾아오셨어요. 점심 하재요. 전 손님한테 점심 얻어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제가 뭐가 이게 뭐 걸리, 목 걸리는 것 같아가지고 저 싫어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점심을 사겠다는데 극구 사양했지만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고마운 분을 제가 점심을 안 사면 마음이 놓이지 않는다. 괜찮다. 마음에 든다면 다른 분이라도 소개를 해 주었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거부를 했었는데, 아니다고 끝까지 점심을 사겠다고 해서, 어, 저하고 거리가 좀 한 일 킬로미터 있는 거리 지점에 가서 점심을 얻어먹은 적이 있어요. 이, 이때 식당에 앉아서 물었어요. 그랬더니, 어, 얼마를 뛰었냐면 십삼 점 이 킬로미터 리터입니다. 주행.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오 킬로미터 주행하던 자동차가 십삼 점 이 킬로미터를 주행했다. 이분이 스스로 내서 메모해서 체크해준 그 연료 소모량입니다. 어, 이분하고 점심을 먹으러 가는데 운행 스타일을 보니까 그렇게 와일드하게 운전하는 분이 아니었어요. 결론은 얌전한 스타일의 운전자라는 뜻이죠. 이 정도 되는 분이라면 연비는 조금 더 기대할 수 있겠다. 전 여기서도 십삼 점 이 킬로미터에서 더 연비를 올릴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여기에 관련된 내용은 다음번에 한번 또 한번 방송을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분이 저한테 물었어요. 점심때. 다음에 언제 해야 돼요? 라고 이렇게. 다음 작업은 언제 해요? 라고 물었어요. 가을에 하면 돼요. 라고 답했어요. 무슨 말이냐? 봄, 여름, 가을까지 쓰고 이제 겨울에 올 때, 그러니까 가을이 돼서 겨울 준비할 때 작업하면 된다라고 했고요. 어, 그러면, 그러면 내년 봄에 다시 오면 됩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래서 내년 봄에 다시 하면 되는가요? 예. 이렇게 답했고, 그분은 다시 가을, 늦가을입니다. 늦가을 작업이 했어요. 후, 그 다음에 해 봄에 다시 방문하여 냉각장치 클리닝 및 뭐 했어요? 비중이죠? 비중. 그리고 폐하, 피에취, 피에취 세팅 하였어요. 여러분의 자동차는 이분이 지금 이 시절에는 그래도 여름과 겨울이 상당히 뚜렷했어요. 물론 지금도 뚜렷하기는 해요. 그런데 어, 지금 이 지역은요, 제가 여기를 왔더니 이쪽 지역 분들이 뭐라고 했냐면, 여기는 <laughs> 어, 여름하고 겨울밖에 없어요 그랬어요. 왜요? 봄도 없고 여름도 없고 가을도 없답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인가 그랬더니 에, 봄인지 겨울인지 여름인지 아주 혼돈스럽답니다. 여기가, 이 지역이, 제가 지금 현재 있는 지역이. 에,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말을 듣고 살아보니까, 아, 역시 <laughs> 여기 지역 분들이 말이 맞았어요. 겨울 옷을요 거의 사월 오월까지 입어요.
어떤 분은 유월 말경인데도 겨울옷을 입고 다녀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벗어던질 정도로 날씨가 더워지면 여름이에요. 여름에서 또 여름옷을 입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긴 옷을 입으면 그게 겨울이 된 거예요. 결국은 현재 이 지역은 일 년에 두 계절밖에 없는 지역입니다. 그런데도 이분이 어떻게 했어요? 아, 봄에 해서 여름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가을에 해서 내년 봄까지 쓰는, 이렇게 해서 일 년에 이 회씩 했었는데 요즘 같은 기후라면 이분의 자동차는 일 년에 한 번이면 돼요. 곧 여러분의 자동차도 일 년에 한 번만 냉각장치를 건드려도 좋겠다. 어, 여러분의 자동차는요, 냉각수를 어떻게 마-, 잘 맞추면, 곧 비중을 어느 정도로 세팅을 하면 여러분들의 사는 지역에서 자동차를 주차하는 곳의 환경, 이거를 매칭을 시켰을 때 일 년에 한 번, 아니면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나는 타겠다라고 한다면 일 년에 두 번, 이것만 하시면 연비 좋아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불필요한 정비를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엔진오일이요, 지금 여러분 오천 킬로미터에 바꾸십니까? 만 킬로미터에 바꾸십니까? 좋습니다. 오천을 바꾸든 만 킬로미터를 바꾸든 냉각수가 잘 정비되면요, 뭐가 발생하냐면 엔진오일 교환 주기가 쭉 길어집니다. 저한테 처음 방문해서 제가 사용하는 엔진오일로 바꿨어요. 삼 회 바꾼 분이 있어요. 삼 회. 그리고 나서 이제 제 성능을 내기 시작했어요. 제가, 어, 오일 바꿀 때가 되면 연락을 드리거든요. 메시지를 드리거나 아니면 그분이 스스로 아, 이상하다라고 찾아와서 좀 봐달라고 하세요. 그런데 올 때가 됐는데 안 오는 거예요. 전 불안한 거예요, 이제. 어, 엔진 손상될까 봐서. 그래서 사정하다시피 해서 전화를 해서 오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왔는데요. 매 오천 킬로미터마다, 어, 오일을 교환하던 분이었어요. 사용 연료는 디젤이고요. 이분이 저한테 사정해서 왔을 때 얼마를 뛰었냐면 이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어요. 오천 킬로미터 타던 분이 이만 팔천을 주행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시동을 끄게 하고 엔진오일 양 체크하고 오일 점도를 체크했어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아직도 더 써도 되겠다는 겁니다. <laughs> 아직도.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오기는 왔는데 내가 불안해서 오라고 했지만 보니까 엔진오일이 아직도 좋다. 오일 양도 예전에는 줄었는데 오일도 줄지 않고 있다. 어, 어떻게 할까요? 좀 더 탈랍니까? 아니면 오신 김에 바꾸시렵니까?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분 왈 뭐라고 하냐?
아, 지루하니까 그냥 오일 바꿔주세요. 그래야 또 마음 놓고 타죠. 이렇게 얘기했어요. 결국은 어, 엔진 오일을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타는 분이라면 일 년에 한 번이나 일 년 반에 한 번만 바꾸면 된다 할 정도로 오일의 수명도 길어진다는 겁니다. 그 효과가 무엇 때문에 시작이 되느냐? 바로 냉각수 비중이란 뜻입니다. 냉각수 비중을 통해서 엔진의 온도를 최저화시켰고요. 참, 이슈가 요구하는 충분한 조건의 온도를 만들어 준 거죠. 그것이 곧 엔진오일 수명을 연장했다는 거고요. 결론은 뭐예요? 디젤차도 연비가 좋아진다는 뜻입니다. 소음도 줄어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망설일 필요 없어요. 왜 망설이세요? <laughs> 저, 이렇게 좋은 것이 냉각수 비중이고 엔진의 온도인데, 아 근데 왜, 왜 뭘 망설이냐는 거예요. 지금까지 몰랐던 것을 후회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의 단골 정비업체에 가셔서 내 차도 냉각수를 건드려 주라. 예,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말하면 그분은 자격 없어요. 스캐너를 보거나 냉각수 비중계를 찍어서 들여다보거나 라지타 캡을 보거나 또는 서모스타트 온도를 이용해서 현재 여러분의 자동차가 가져야 할 최적의 온도가 몇 도인가를 알고 있을 거라면 그분은 지금까지 해달라고 안 했던 것을 인지하셨군요 라고 할 겁니다. 그러면서 작업을 해 주실 것이고 여러분의 자동차도 연비가 최상으로 갈 수가 있다. 그 최상의 컨디션을 낼 수 있다. 왜 쓸데없는 이것저것 상상해서 정비하냐 이 말입니다. 상상정비는 추측정비라고 그랬죠. 그런 거 하지 마시라고. 이제 차츰차츰 올려드릴 건데요. 고장 코드는요 엄청나게 많은 추측 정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고장 코드 정비를 할 때는요 꼭 물으십시오. 아니면 저한테 상담을 하시거나 아니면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을 참조해서 고장 코드에 관련된 풀이를 보시고 정비를 하십시오. 가끔 묻죠, 저한테 질문할 때 에러 코드도 없습니다. 그래. 에러 코드가 뭐가 중요한데요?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오늘은 이쯤에서 멈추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했을 과연 냉각수 정비를 통해서 엔진의 연비가 얼마나 달라지기에 저 사람이 저렇게 강조하는 것인가, 아마 이런 생각에서 궁금증을 가지셨을 것이기 때문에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차원에서 지금 오늘 방송을 한 것입니다. 이 권영호를 아시는 여러분, 여러분의 자동차도 모두 다 가능하다는 생각을 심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꼭 경험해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하나는 여러분 주변 분들한테 권영호를 소개시켜서 권영호한테 진단을 받게 하던가, 아니면 권영호 채널에 오셔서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을 많이 열람해서 어, 조금 더 자동차에 관한 상식을 넓혀 주셨으면 좋겠다. 그것이 곧 자동차를 잘 관리하는, 쓸데없는 정비, 불필요한 정비, 많은 정비비를 낭비하지 않는 방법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주위 분한테 소개, 소개해 주십시오. 권영호가 살아갈 수 있도록 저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자 수가 늘어나는 것을 무척 즐기고 삽니다. 그게 제 권영호가 바라는 소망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것은 댓글도 좋고요. 저한테 전화를 주셔서 상담을 하셔도 좋다. 자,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마감할까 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바이.